오늘 이렇게 클라리네티스트 송호섭 씨를 모셨습니다. 최근에 근황을 좀 알려주셨는데요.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늘 학교 그리고 집안의 가사일.
아, 네.
그리고 네.
<laughs> 많이 바쁘신가요? 집안일이 많긴 하죠.
저희 집사람이 좀 워낙 바빠서 예, 제가 좀 많이 도와주고 있는 편이죠.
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부인께서 플루티스트신데
예.
어떻게 만나셨나요?
제가 만난 거는 어떻게 보면 좀 운명적인 그런 만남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싶은데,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그리고 저희 집사람이 중학생이었을 때
네. 네. 그때부터 만나신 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죠.
<laughs> 네.
네. 그 당시에 KBS FM에서 21세기를 이끌어갈 유망주, 그래서 관악기 대표로 전체에서 제가 대학생 대표로 나갔고 저희 집사람이 고등학생 대표로 나갔어요.
네. 아,
제 타임의 뒷타임에 저희 집사람이 있었고, 한참 시간이 흘러서 충남교향악단에 제가 먼저 들어가 있었고 저희 집사람이 귀국하면서 수석주자로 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되었고, 아, 너가 그 사람이었어?
네. 네.
오빠가 그 사람이었어? 처음 만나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나게 됐죠.
네.
서로의 존재만 알고 있다가. 네.
아, 정말 운명이 맞는데요. 그 정도면은.
아, 네, 그렇다고 해야죠.
네. <laughs> 교수님의 취미 활동이 좀 궁금해요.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굉장히 호기심이 많아서 요리에도 되게 관심이 많고요.
네. 아, 네.
여행 이렇게 알아보는, 셀 수도 없이 많은 것 같은데 그걸 할 수 없어서.
얼마 전에 우연히 봤는데요. 스포츠카를 몰고 숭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속에 뭔가는 있으시구나.
<laughs>
예술가시구나 생각했습니다.
제가 유학할 때 유학 생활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의 꿈이 있었는데, 보증금도 빼고 통장 잔고 그다음에 갖고 있던 가전기기 다 팔고 돈을 모아서 짐을 다 붙인 다음에 포르쉐를 렌트카를 해서 공항까지 악기만 딱 들고 멋있게 귀국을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꿈은 이루지 못했었어요.
네. 네. 아, 이야. <laughs> 네. 아, 악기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나요?
초등학교 때 아마 여러분들도 다 리코더 처음 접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때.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해도 좀 웃으실 수도 있는데 좀 천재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는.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리코더 내일까지 사와 그렇게 다 말씀하셨는데 궁금해가지고 열어보고 막 불어보니까 제가 그 포지션을 찾아서 음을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학교에 갔는데 애들은 막 삑삑거리고 있는데 혼자 노래 부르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야, 너 되게 잘한다. 그 칭찬 한마디에 아마 제가 이 길에 들어서지 않았나.
네.
그 칭찬 한마디에 너무 좋아서 매일 집에 와서 그것만 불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시끄러우니까 그만하라고.
<laughs>
그랬는데 막 이불 속에 들어가서도 불고 장롱 속에 들어가서도 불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너 그러면 한번 제대로 된 악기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아, 네. 네.
그래서 클라리넷을 취미로 시작을 했죠.
아, 네. 클라리넷이란 악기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처음부터 클라리넷이 좋았다기보다는 음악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음악을 들었을 때 누가 설명해 주지 않아도 아, 이 상황에서 엘리제를 위하여를 들었을 때 아, 베토벤이라는 사람이 누굴 되게 사랑했었나 보다 라는 거를 상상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리넷이 가진 매력을 굳이 클라리넷 연주자로서 설명을 하자면 모든 악기와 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갖고 있는 악기가 클라리넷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얼마 전에 따님이 예원학교에 입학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악기를 하고 있나요?
플룻을 전공하게 되었는데요.
네.
사실은 저는 저희 딸 아이가 음악은 취미로 즐기면서 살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반대를 많이 했어요.
음,
왜냐하면 워낙 잘하는 사람도 많고 성공하기 힘들어서 그런 개념보다는 무대 뒤에서 항상 긴장하고 남들이 놀 때, 쉴 수 있을 때 어떤 프로젝트가 있으면 항상 그걸 위해서 정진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고 싶지 않아서 저는 반대를 했었는데, 저희 집사람의 권유였는지 아니면 본인의 의지였는지 하겠다고 그래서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저는 응원할 생각입니다.
네. 네네. 네. 네. 악기를 선택하는데
네.
왜 클라리넷을 안 시키시고 플룻으로 <laughs> 가셨는지.
그게 아마 저희 집 가정, 집 안에 저희 집사람의 파워 아닐까요?
따님이 선택할 순 없었나요?
사실 저희 딸 아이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재능들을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귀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엄마는 플룻을 하고 아빠는 클라리넷을 하니 저희 딸 아이가 아빠, 나는 클라리넷이 더 좋은 것 같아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니?
네.
라고 물어봤더니 플룻에 비해서는 클라리넷이 좀 더 소리가 넓고 깊고 바다 같아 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래, 그럼 네가 음악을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 아마 저희 집사람의 권유가 더 컸겠죠.
<laughs>
플룻을 선택한 거는. 네.
대학생이 되는 친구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음악하는 친구들만 만나지 말고 다른 타 대학의 다른 과 학생들과 많이 교류하면서 내가 전혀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다른 분야의 세상을 친구들을 통해서 얻을 수도 있고, 그러면서 저는 내가 앞으로 만들어 나갈 음악의 깊이와 넓이와 폭이 더 넓어지지 않을까.
네네. 네, 맞습니다.
지나고 나면 돌아오지 않는 그 4년의 시간을 알차게 한번 꾸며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조언을 해주고 싶네요.